This ocean, it's a force, a wild, untamed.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 현실이 아닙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사람도 촬영된 장소도 아니에요. 이건 구글이 개발한 Veo3 AI가 텍스트 하나만 보고 만들어낸 가짜 현실입니다. 예를 들어 노을 지는 해변에서 자전거를 타는 소녀라는 문장을 입력하면 배경과 조명, 인물의 움직임까지 마치 실제 영화처럼 연출된 장면이 AI 손에서 탄생하는데요. 이건 더 이상 실험적인 기술이 아닙니다. AI가 인간의 창작 능력을 어디까지 따라잡았는지를 보여주는 현실적인 사례죠. 우리는 지금 AI가 그저 사람의 일을 돕는 시대를 지나 직접 결정하고 창작하고 실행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AI는 소설을 쓰고 음악을 만들고 그림을 그리고 영상을 제작합니다. 이 모든 걸 사람의 손길 없이 스스로 진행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물은 점점 인간이 만든 것과 구분되지 않을 만큼 정교해지고 있어요. 가장 놀라운 건 변화의 속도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상상 속 이야기였던 것들이 이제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되었고 이런 툴들이 매일같이 공개되고 있죠. 기술 혁신의 아이콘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AI는 핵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 너무 빨리 발전하고 있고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요. 기술 발전의 선두에 선 그조차 AI가 가진 속도와 영향력에 대해 공포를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AI가 만든 콘텐츠와 인간이 만든 콘텐츠를 구분하지 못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글, 영상, 음악, 이미지 이 모든 분야에서 AI는 이제 창작자이자 실행자가 되었고 우리는 그 결과물만 보고 감탄하고 있는 거죠. 더 이상 AI가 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우리가 이 변화를 얼마나 빨리 받아들일 수 있을지가 중요한 시대로 변해가고 있는데요. AI 중 챗GPT는 사람들이 질문한 내용을 토대로 계속해서 질문을 하면 할수록 자체적으로 학습을 하고 그 틀 안에서 정보를 새로 배워가며 발전 중이죠. 그래서 혹시 인터넷에 있는 모든 정보를 가지고 있는 AI는 코인의 미래 가격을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궁금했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기본 정보부터 물어보았는데요. 제가 텍스트로 질문한 내용을 좀 더 생동감 있게 음성으로 편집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2009년에 만들어진 최초의 분산형 디지털 자산입니다. 현금처럼 개인 간에 직접 주고받을 수 있는 전자화폐이며 어떠한 정부나 금융기관의 개입 없이 작동합니다. 중앙은행 없이 작동한다는 점에서 탈중앙화 시스템의 대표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누가 어떻게 만들었나요?
비트코인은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름을 사용하는 익명의 인물 또는 집단이 만들었습니다. 2008년 비트코인 백서를 발표하며 개념이 처음 등장했고 2009년 1월 3일 최초의 블록이 생성되면서 네트워크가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현재까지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비트코인의 미래 가격에 대해 물어보겠습니다. AI, 당신이 생각하는 비트코인의 미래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비트코인의 미래 가치는 현재 시점에서 정확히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요 변수들을 기준으로 다음과 같이 시나리오 분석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긍정적 시나리오입니다.
비트코인이 전 세계 자산 시장에서 디지털 금으로 완전히 자리 잡을 경우입니다. 총 공급량은 2100만 개로 고정되어 있어 희소성은 계속 증가합니다. 기관 투자자의 참여 확대, 법정화폐 채택 국가의 증가, ETF 시장 확산 등으로 2030년까지 10만 달러에서 최대 50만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두 번째, 중립적 시나리오입니다. 비트코인은 제도권과의 조화 속에 점진적으로 확산되며 CBDC와 같은 국가 주도의 디지털 화폐와 병존하게 됩니다. 가격은 반복적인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며 2025년부터 2030년 사이에는 4만 달러에서 15만 달러 사이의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 비트코인은 투기성과 안전자산성을 동시에 지닌 자산으로 평가됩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원화 1억 5천만 원, 달러로 10만 달러를 상회하고 있는데 15만 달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건가요?
네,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10만 달러를 넘긴 상황은 시장 내 수요 증가와 기관 자금 유입, 그리고 전 세계적인 디지털 자산 수용 분위기의 반영으로 분석됩니다. 추가적인 상승, 즉 15만 달러 도달 가능성은 다음과 같은 조건이 충족될 경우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 미국 및 주요국의 규제 명확화로 인한 시장 안정성 확보, ETF를 통한 기관 자금 지속 유입, 공급량 고정에 따른 희소성 부각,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와의 공존 구조 형성, 법정화폐 채택 국가의 추가 확산입니다. 그러나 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존재하며 지정학적 이슈, 금리 정책 변화, 글로벌 리스크 이벤트 등 하락 요인 또한 공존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15만 달러는 과도한 기대가 아닌 합리적 시나리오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의 미래 가치에 대해 AI에게 물어봤고 답변을 들어봤는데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의 모든 정보를 모아서 답변해주는 AI를 활용해서 수익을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현재 모든 지식이 담겨있는 챗GPT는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궁금했고요. 그래서 곧바로 AI에게 비트코인 세력들이나 혹은 비트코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이트가 있을까 하고 물어보았는데 역시나 여러 가지 사이트를 알려줍니다. 알려준 사이트로 들어갔지만 그중 몇몇 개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오는데요. AI는 실제 검색되거나 모아진 정보를 토대로 답변을 해줄 텐데 없는 사이트가 나오는 게 이상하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봤는데요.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다들 야후 아시죠? 야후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돌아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2002년은 한일 월드컵이 열린 해고, 자, 이렇게 당시의 기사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2012년도로 와봤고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고 이때 당시의 뉴스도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여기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아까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봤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그중 가장 특이한 게 있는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보여지는 사이트고요. 구글에 지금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며 웹페이지가 나오지 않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같이 보실게요.
여기에 비트코인 2009라고 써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했더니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쓰여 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 수 없어서 번역기로 해석해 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의 액세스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요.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안 되네요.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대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A plan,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아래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21년도부터 해서 24년도까지 있고요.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우와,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21년 3월 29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해보면서 같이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SNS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을 넣을 테니까 다양한 지역에 있는 플룻은 참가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좀 암호처럼 나오는데 아마 검색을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도지코인의 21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70원에서부터 800원까지 약 1200% 이상 오른 걸 볼 수 있죠. 실제로 여기서 SNS 셀럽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 계속 언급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었습니다. 날짜도 정확히 21년 4월 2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룻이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SNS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번에도 계획이 잘 성공하면 다음 계획도 수시로 진행. 이게 플룻이라는 게 아마도 세력들, 돈 많은 고래들 이런 걸 지칭하는 것 같아요. 시바이누도 21년 10월 차트를 보면 0.008원부터 해서 1000%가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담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airdrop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플룻도 함께 참가하는 것을 추천하며 이번 수익은 5000%가 넘을 것이다. 이제까지 1000%씩 수익 보던 세력들이 점점 대담해지며 수익률을 키워가고 있죠. 그만큼 자본금이 늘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물량수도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23년도 약 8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계획에 있었지만 이미 지나간 내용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생략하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계획 글을 보겠습니다. 이번 코인 시장에서는 생각보다 거래량이 적었기 때문에 거래소에서도 문제가 많아 계획대로 되지 않고 있고 일단 AI 코인 재단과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진행하려고 하고 이 땡땡 코인으로 4000%의 이익을 달성할 것이니 다들 잘 따라주길 바란다. 이게 2025년 6월 12일로 계획된 글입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으로 보아 이런 계획은 실제로 실행됐고 한 달 내에 우상향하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직접 찾아봤는데요. 현재 가격은 약 77원 수준으로 이미 저점 대비 50% 이상 오르면서 관심을 끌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거의 없던 종목이었는데 최근 들어 갑자기 움직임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특별한 호재 뉴스가 없었다는 점이 더 흥미롭습니다. 게다가 이 종목은 업비트와 빗썸에도 등록돼 있어서 굳이 해외 거래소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국내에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약 사이트에서 말한 4000% 상승이 현실이 된다면 단돈 10만 원만 넣어도 400만 원, 100만 원 투자 시 4천만 원까지 기대할 수 있는 계산이 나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는 무리하게 큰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소액으로 큰 가능성을 노리는 전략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종목을 보면서 딱 10만 원만 담아두자는 생각을 했고요. 이 정보를 공유드리는 이유는 저 혼자만 수익을 내는 것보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과 같이 기회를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실제로 이 종목이 기대처럼 크게 오르게 되면 정보를 받아보신 분들은 계속해서 채널을 찾아주시게 될 테고 그 결과 제 채널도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 있겠죠. 저도 그 부분을 솔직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한 이 종목 정보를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374-4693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 사이트에 기재된 4000% 오를 수 있는 해당 종목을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라고 남기신 분들만 알려드리는 이유는 정말 실제 구독자분들께만 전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형식적인 절차가 아니라 저도 책임감을 갖고 공유드리는 거니까요. 이번 종목 역시 시장 내 거래량 급증과 커뮤니티 관심도 증가, 기관 수급 흐름 등과 맞물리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중요한 타이밍이 될 수도 있고요. 앞으로도 직접 확인하고 검증된 정보만 전달드릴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채널을 키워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함께 좋은 기회를 잡아갈 수 있도록 꾸준히 콘텐츠를 제작해 나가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